안녕하세요. 수서동행교회 정윤환 목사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말씀동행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묵상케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도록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주님에 대해서 더 알아갔으면 하고 그 주님을 더 사랑해, 아, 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또 출애굽기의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어떤 말씀을 준비해 놓고 계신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주의 말씀의 자리 가운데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고 깨달아갈수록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정말 주님을 더 닮아가는 그 심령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말씀을 그 지식으로만 내 마음 가운데 차곡차곡 어, 쌓아두는 사람들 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말씀이 우리를 주님의 모습으로 어, 잘 빚어가는데 귀하게 사용되어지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너희와 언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 모든 백성 앞에서 이 세상 모든 어느 민족들 가운데서도 이루어진 적이 없는, 없는 놀라운 일을 하여 보일 것이다. 너희 주변에 사는 모든 백성이 나 주가 너희에게 하여 주는 그 일이 얼마나 두려운, 두려운 일인지를 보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것을 삼가 지키도록 하여라. 내가 이제 너희 앞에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겠다. 너희는 삼가 너희가 들어가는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않도록 하여라. 그들과 언약을 세우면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그들의 제단을 허물고 그들의 석상을 부수고 그들의 아세라 목상을 찍어 버려라. 너희는 다른 신에게 절을 하여서는 안 된다. 나 주는 질투라는 이름을 가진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아라. 언약이라도 세웠다가 그들이 자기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따르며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너희를 초대하면 너희가 그 초대를 거절하지 못하고 그리로 가서 그 제물을 먹지 않겠느냐.
또 너희가 너희 아들들을 그들의 딸들과 결혼시키면 그들의 딸들은 저희 신들을 음란하게 따르면서 너희의 아들들을 꾀어 자기들처럼 음란하게 그 신들을 따르게 만들 것이다. 너희는 신상을 부어 만들지 못한다. 아멘. 어, 사전에서 그 언약하다라는 말을 어, 좀 찾아봤습니다. 사전을 찾아보기 전까지는 언약하다라는 이 말이 어, 약속을 하다 정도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사전에서 언약하다라는 이 말을 어떻게 풀이하고 있는가? 책임 있는 약속을 한다라는 의미로 풀이하고 있더라고요. 즉, 언약한다는 것은 서로에게 책임을 가지는 그런 약속을 맺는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책임 있는 약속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어, 약속을, 그 책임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이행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먼저 어, 그 언약을 깨뜨린 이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본문을 보면 다시 약속을 새롭게 하시는 것을 우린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뭐 어느 민족, 어, 민족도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해줄 것이라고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그, 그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또 따로, 또 다시 약속하시는 것은 가나안 민족을 쫓아내실 것인데 앞서 말씀하신 대로 천사를 먼저 보내서 가나안 민족 쫓아내도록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쫓아내겠다고 이 행위의 주체가 주님이 되어주실 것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이 고집센 백성들과 내가 동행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책임 있는 약속을 지금 어, 해 주셨어요. 어느 세상 어느 민족도 경험해보지 못한 큰 일을 너희 이스라엘 백성을 경험토록 내가 해줄 거야. 그리고 이 가나안 민족을 쫓아내는 이 일에 내가 천사 보내지 않고 내가 함께 가서 내가 해줄 거야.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세요. 책임이 있죠. 그렇다면 이스라엘에 지켜야 하는 책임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것을 요구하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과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민족과 다른 어떤 대상과 언약 맺는 일은 당연히 삼가해야 하죠.
당연한 것을, 기본적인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어가서 차지할 가나안 땅, 그 민족과 언약 맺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그 땅에 있는 민족들과 언약을 맺으면 그 언약이 바로 너희들의 올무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이 가나안 민족과 이 언약을 맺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무가 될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요지는 이 하나님 나라 백성과 이 가나안 민족이 언약을 맺으면 너희가 서로 섞인다, 구별됨이 사라진다 라는 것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들과 언약을 맺으면 그들이 믿는 신들에게 너희들도 같이 가게 될 것이고, 거기서, 어, 거기서 만들었던 음식을 너희가 먹게 될 것이고, 그들과 그렇게 삶을 공유하게 될 텐데, 결국엔 그렇게 되면 너희가 너희 자녀들과 그들의 자녀를 서로 혼인시키지 않겠느냐. 그래서 마침내 그들의 풍습에 너희가 완전하게 물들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 처음부터 문 열지 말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언약 맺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이 가나안 민족과 구별되지 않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셔야만 합니다. 그 이유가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나와 있어요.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는 어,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왜 지금 당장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지 않는지 그 이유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아직 이 가나안 민족의 죄가 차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로 이들을 심판하기에는 이들이 아직 그들의 죄가 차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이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 사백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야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기에 충분히 찰 거라고 말씀을 하시죠. 야, 여러분 그렇다면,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죄는 그럼 눈 감아 주셔야 한다라는 건가요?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이니 그들의 죄는 눈 감아 주셔야 하는 것이겠습니까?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럴 수가 없으시죠. 가나안 민족, 그들이 가득 찬 죄로 인해서, 그들의 죄로 인해서 그 땅에서 쫓아내는 것이라면 그들과 함께 섞여서 그들처럼 똑같이 죄 짓는 이스라엘 백성 쫓아내실 수밖에 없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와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들의 역사 속에 계속 선지자를 보냅니다. 회개해라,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합니다. 왜요? 가나안 민족과 지금 똑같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똑같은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지금 채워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나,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선지자를 보냅니다. 다시 돌아오라고, 구별돼서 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들은 결국 죄를 채우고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나 하나님의 징계를 충실히 다 받은 그 남은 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스라엘 이후의 역사를 세워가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찐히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에게 세상 어느 민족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죄 용서를 우리는 받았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이 흙으로 만들어진 이 몸 안에 임재하셔서 오셔서 같이 살고 계세요. 이걸 어느 민족이, 어느 세상의 어떤 민족이 이것을 같이 공유하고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들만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신을 찾기 위해서 신께 온갖 노력을 하는 세상의 어느 민족도 경험할 수 없는 영광을 저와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같은 부요하심을 따라 하나님 백성들도 부요한 삶 살게 하고 싶으세요. 그래서 그분이 요구하시는 겁니다. 구별됨을 잃지 말아라. 섞여서 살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구별됨, 그것을 잃게 되면, 그 모습을, 그 삶을 잃게 되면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부요함 주실 수 없기 때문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구별되라. 구별되라. 이스라엘이 구별됨을 이룰 때 그들은 이 세상 어느 민족들 가운데서도 이루어진 적 없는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축복의 문을 스스로 닫아버렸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저희는 그 교훈을 따라서 어, 거룩을 지켜가기를 소원합니다. 구별됨을 지켜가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은 여러분 최고의 하나님이 맞으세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악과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언약을 새롭게 하여 주신 하나님이세요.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백성을 저와 여러분의 부요, 그분의 부요함 가운데로 이끌어가기를 치, 지극하게 소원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세요. 그런데 그분이 공의롭고 정의로우세요. 그러니 구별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가 똑같이 사는데 어떻게 너희에게만 내가 부요함을 줄 수 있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최고의 하나님께 우리의 최선을 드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준비해서 우리 함께 드리십시다. 이 시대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여러분 변화를 받는 일에 변화를 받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십시다. 여기에 우리의 최선을 어, 쏟으십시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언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최선을 다하십니다. 어, 그분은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것을 지금 준비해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별되어 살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것을 주고 싶으신데 세상하고 똑같이 살아가면 그걸 어떻게 너희에게만 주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이잖아요. 그분과 언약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분의 언약한 사람들답게 세상 속에서 구별되어 살아가십시다. 세상의 풍토, 세상의 아, 그 어떤 가치관, 세상의 가르침, 여러분, 우리는 그것 따라가는 사람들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따라 살아야 할지 이미 성경 속에서 말씀하셨어요. 진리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그 진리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을 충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 우리 가보시는 우리 모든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이 세상 어느 민족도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해주시는 그런 주님의 그 부요하심, 그 주님의 그 놀라운 영광, 그것을 우리에게 보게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놀라운 삶을 살아내가기 위하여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하나, 구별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과 섞여 살, 섞여서 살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걸러내야 할지 말씀을 통해 깨닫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묵상케 하시는 이 말씀들을 통해 우리의 그 세상의 것들을 걸러내는 채가 더욱더 촘촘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만 남는 그러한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세워가실 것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필요한 말씀 이렇게 허락하셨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것으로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요, 그분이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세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면서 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어떻게 하나님의 부요함을 바랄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도 못할, 어, 못할 행동일 것 같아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신 대로 주고 싶으신 대로 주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답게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나라의 정신으로, 하나님 나라의 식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 나아가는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내일 아침에 또 출애굽기의 말씀으로 이 자리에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